제일 빨리 제자리를 찾아갈 통화가 엔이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삼성전자 주가도 우리 코스피처럼 상당히 저평가 영역에 들어섰다.
그렇죠.
근데 내년에는 저는 달러 가치가 하락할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채권을 사시는 거는 우리 채권을 사셔야 된다.
음.
주가가 이렇게 싸졌는데 지금 떠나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어, 계속해서 이제 엔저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일본 주식에 대해서도 한번 투자해 볼 만하다.
예.
일본 주식인가요? 엔화인가요?
뭐, 저는 뭐 엔화를 사, 사셔도 됐고요.
음.
그냥 엔화로 표시된 일본 우량주나 뭐 엔화로 표시된 여러 일본 자산을 사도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예, 그거는 왜냐하면은 엔화 가치가 좀 강세로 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근데 일본 경제 뭐 제가 좋게 보는 건 아닌데요. 예, 그런데 아까 저 국제결정은행에서 실질 실효환율이라는 걸 발표하는데요.
네.
근데 이 그림입니다만 보시면 어떻습니까? 엔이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저평가돼 있거든요.
음.
역사적으로 저평가 정도가 가장 심각해요. 예.
네.
근데 결국은, 예, 저는 뭐 장기적으로 경제 변수라는 거는 제자리에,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내년에는 달러 가치가 하락하고 제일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제일 빨리 제자리를 찾아갈 통화가 엔이라고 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혹시 저 달러 자산보다는 엔 자산을 예, 더 편입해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근데 그 지속적으로 나오는 거는 뭐 이번에 영국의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이 일본 은행의 이런 조치들이 과연 일본 경제가 언제까지 지금은 잘 버텼지만 그 아베노믹스로 대변되는 이러한 그 금융 정책이 언제까지 먹힐까?
예. 예. 예.
일본이 흔들리는 일은 없을까? 막연하게 두려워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요즘 글로벌리 워낙 흉흉하니까 분위기가.
예. 뭐 일본은 이제 자리 한 뭐 일 퍼센트, 잠재성장 일 퍼센트가 떨어졌으니까요.
음.
그래서 지금 이거는 저 제가 블룸버그 컨센서스인데 뭐 계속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사이의 성장이거든요. 근데 이, 이게 환율 전망을 보니까요. 물론 최근에 또 바꿔지기는 바꿔질 것 같습니다만은 뭐 올 연말에 엔달러 환율이 블룸버그 컨센서스, 블룸버그가 전문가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중앙값을 여기다 올려놓는 거예요. 근데 올 연말에 백삼십삼, 뭐 내년 말에 백이십오, 그 다음에 내후년 말에 백이십 엔까지. 물론 이 수치가 정확할 수는 없고요. 제가 추세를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엔은 내년부터 강세일 것이다.
음.
네, 그래서 엔화 자산을 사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어, 우리 원달러 아까도 잠깐 말씀 나눴지만 그런 상황에서 이제 증시가 계속 빠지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웬만하면 사줄 것 같은데 그렇게 매수세가 강하지 않은 거 아니야? 왜냐면 달러 대비로 하면은 한국이 세계에서 러시아 전쟁하고 있는 러시아만큼이나 주가가 지금 빠진 거라면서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폭락한 거라고.
뭐 코스피 이십오 퍼센트 이상 떨어졌고 원화가치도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외국인 입장에서 보면 사십오, 거의 절반값이 된 거죠.
아, 그렇죠.
예, 예, 작년 말에 비해서.
야, 그렇다면 지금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주변 환경이 무섭다, 공포스러운 어떤 이야기가 나온다 하더라도 주식을 팔 때는 아니다.
예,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 요즘 근데 그 삼성전자 보면은 이제 뭐 사만 원대 깨는 거 아니야?
예,
뭐, 막 사만 원대까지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막 두려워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반도체주에 대한 그 겨울 이야기 나오잖아요.
예.
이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뭐 경기는 이제 수축 국면에 들어섰으니까요. 뭐 반도체 경기가 회복되기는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런데 그래서 이거 저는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서 이것도 우리 코스피처럼 저는 지나치게 지금 많이 저평가 영역에 들어섰지 않느냐. 예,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이 어떤 식으로 전망하고 있는가 계속 저 애널리스트 자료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뭐 이익 전망치는 낮추고 있고 목표 전망치도 목표 주가도 낮추고 있는데 아직도 뭐 칠, 팔만 원 하고 있더라고요. 그것이 좀 더 낮아져야 됩니다. <laughs> 한 육만 원대로 낮아져야 되는데요.
아, 그래요? 음,
육만 원, 오만 원대로 낮아지면은 아마 그때가 바닥일 것 같은데요.
음,
애널리스트 전망치들이 아직도 좀 높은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보기에는 삼성전자 주가도 우리 코스피처럼 상당히 저평가 영역에 들어섰다.
음.
그래서 이런 시점에서는 참 우리 투자자들이 삼성전자 정말 주식 많이 사가지고 좀 힘들어하고 있는데, 물론 저도 삼성전자 주식 가지고 있습니다. 손해 많이 봤습니다.
<laughs> 다 가지고 있죠, 뭐.
예.
뭐 육백만 주주라는데. <laughs> 근데 그 우리가 이 반도체가 됐든 뭐 이런 사이클, 우리가 한국이 사이클 경제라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산업에 지금 도, 그 산업이 지금 돈을 얼만큼 벌 수 있는 시기냐, 혹은 얼만큼 돈을 못 벌 수 있는 시기냐, 이게 선행지수 가지고 이렇게 보면서 파악해야 된다.
예.
그걸 가지고 보는데 지금 위치는 어느 정도입니까?
그래서 제가 작년 유월 무렵에 그 선행지수 순환변동치가 떨어진다, 유월을 고점으로. 그래서 주가가 같이 움직이니까 코스피도 팔고 삼성전자 주식도 팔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오늘 지금 오늘 녹화하는 날 지금 구월 말인데요. 오늘 산업활동 동향 보니까 선행지수가 팔월 것도 떨어졌어요.
아, 계속 좀 떨어지고 있는 거군요.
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납 떨어지고 있다는 건 경기가 앞으로 더 안 좋아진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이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라는 게 언제 저점을 치는가, 이게 제일 관심사거든요.
그렇죠.
근데 제가 예상해 보면은 내년 일 분기 전후에요.
아,
일 분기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좀 앞당길 수 있고 뒷당, 뒤로 미뤄질 수가 있는데요.
뭐 선행지수 순환변동치가 올라가면은 시장에 좀 기대들이 달라지고요. 코스피도 오르고 삼성전자 같이 오르리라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얼마 안 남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경기 침체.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화두가 되다 보니까 아, 되게 두렵거든요.
예, 예, 예.
많은 분들이. 이 경기 침체와 관련해서 우리가 어떤 각오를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아예 생각보다는 좀 괜찮을 거야. <laughs> 공포를 너무 가지면 안 돼. 라고 봐야 될까요?
주식시장이 지금 공포에 빠진 것처럼 내년에 경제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주식시장, 특히 우리 주식시장은 그런 걸 상당히 많이 반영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천팔 년, 이천이십 년 두 번의 큰 경기 침체가 왔었거든요. 그때는 V자형 회복을 했어요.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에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성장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 점 일 퍼센트 성장해버렸거든요.
아, 네.
예, 그때는 그 재정정책, 통화정책이라는 무기가 있었는데요. 지금 뭐 다시 경기 침체가 오면 정부가 돈을 쓸 텐데 뭐 정부 부채가 높기 때문에 과거처럼 쓰지는 못할 겁니다. 통화정책은 저는 쓸모없는 무기가 돼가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물가가 내년에 떨어지기는 떨어지지만은 각국의 중앙은행이 목표하는 것보다 높은 수준이에요. 금리 많이 내릴 수가 없죠. 그리고 가계 기업 부채가 많으니까 금리를 내려도 소비 투자가 안 늘어날 거라는 겁니다.
네.
V자 회복은 아니다. 그래서 제가 주가에 대해서 좀 뭐 이천육백까지 긍정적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추세적인 상승은 아니고요.
음,
예, 그냥 박스권이라고 보는데, 예, 경기가 침체에 빠지더라도 주가가 미리서 그걸 반영해버렸기 때문에, 예, 예.
이미 다 우리는 그걸 반영한 것이다.
그래서 저는 뭐 이천백에서 이천육백 정도, 뭐 내년까지 박스권인데 지금은 박스권 하단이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렇다면 뭐 그 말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파는 시점은 이천육백, 코스피 지수 이천육백 선 근처에서 팔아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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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천백에서 이천육백 오르면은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정도. <laughs> 그 이십 퍼센트라는 건 굉장히 큰 거거든요.
음, 그죠. 음.
예.
근데, 어, 그럼 이천육백이 오고 난 다음에 전망, 그것이 계속 횡보세로 갈 것이냐, 아니면 다시 또 하, 바, 아래로 내려올 것이냐.
저는 뭐 횡보세라고 보고 있고요. 오랫동안 저 박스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적어도 내년 뭐 상반기까지는, 예, 그때까지는, 예, 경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일 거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어, 계속 박스권일 것이다.
이제 다시는 삼천선은 우리 못 보는 건가요?
아니, 시간이, 시간이 가면 오죠.
<laughs> 아,
예, 근데 그 시기가 언제 오느냐.
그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게 연준이 계속 금리 인상하고 긴축하고 하지만 경기 침체가 심하거나 여러 가지 경기 지표들이 안 좋아졌을 때 다시 양적 완화가 됐든 아니면 금리 인하 혹은 금리 동결 어떤 액션이 나왔을 때 그때부터가 확 튈 거다라고 기대하는데 맞는 건가요?
그때 오르기는 오르지만은 저는 저 부채 문제, 자산가격 거품 문제가 그동안 심각하게 끼었기 때문에 뭐 추세적인 상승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이 그 금리를 더 이상 못 올린다, 뭐 이런 그 진단들이 나왔을 때 한번 급반등을 할 수가 있지만 그게 많이 떨어진 게 대한 반등이지, 예, 그게 추세적인 상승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고 있는 가운데서 그 이제 자산, 그러니까 그렇다고 돈을 가지고 있자니 인플레이션이 있으니까 어딘가는 투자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 뭐 채권 얘기, 아까 뭐 엔화도 얘기하셨지만 채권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커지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런 인플레이션이 걱정되는, 그리고 경기 침체가 또 같이 걱정되는 이런 상황에서 좀 그나마 안전한 자산처라고 하면 어디가 있을까요?
뭐 저는 채권은 좀 사셔도 된다. 사실 지난번에도 제가 채권 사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금리가 더 올라가지고 채권 가격이 떨어졌는데요.
그렇죠.
예, 그런데 우리 제가 명목 잠재 성장 추정하면 우리는 삼 퍼센트예요. 장기적으로 십 년 국채 수익률이 명목 성장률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우리 지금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사 점 이, 사 점 삼 퍼센트니까 저는 금리가 적정 수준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에 있다.
음,
결국은 이게 삼 퍼센트에 접근해 갈 것이다. 그래서 십 년 국채 수익률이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가는 과정에서 채권 시세 차익 누릴 수가 있거든요.
네.
예, 미국은 제가 적정 수준 추정해 보니까 사 퍼센트예요. 지금 미국이 거의 사 퍼센트 왔는데요. 예, 그런데 채권을 사면은 미국 채권을 살 것인가 우리 채권을 살 것인가.
그렇죠.
근데 내년에는 저는 달러 가치가 하락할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채권을 사시는 거는 우리 채권을 사셔야 된다.
음,
예, 그리고 내년까지는 저는 경기가 상당히 좀 불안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채권 사시더라도 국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 회사채보다는,
예, 신용등급이 낮은 뭐 회사채 수익률은 높지만은 굉장히 위험해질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좀 내년 최소한 상반기까지는 좀 기대 수익률을 낮추고 저는 국채 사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런데 우리 가계 자산 중에서 금융자산 중에서 채권 비중이 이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낮거든요. 뭐 가계 한 오 퍼센트까지 가다가 지난 이 년 동안 금리가 계속 오르니까 채권 가격이 계속 떨어졌죠. 채권 투자하니까 손해보니까 채권 비중이 계속 줄었는데요. 이 점 일 퍼센트는 낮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뭐 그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이런 시기에서는 올려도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년 경제성장률 올해보다 떨어질 거거든요. 올해 한 저는 이 점 오 퍼센트 보고 내년에 일 점 팔 보는데 최근에 아이비들 평균 보니까 한 일 점 칠 퍼센트로 저보다 조금 낮더라고요.
음,
그리고 물가 상승은 올해 오 퍼센트인데 내년에는 삼 퍼센트대로 떨어진다는 게 컨센서스입니다.
음,
예, 그러면 경제성장률 떨어지고 물가 상승 떨어지니까 채권 수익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채권 투자하는 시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우리 한미의 그 금리 역전차, 이게 이제 점점 갈수록 벌어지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번에 뭐 금통위가 열리면은 한국도 오십 비피, 그러니까 자이언트 스텝을 안 할 수 없다.
예, 예.
이런 얘기들이 뭐 한국도 한 두 번 해야 되지 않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던데, 이런 것이 한국 증시나 경제, 그 다음에 또 이 채권을 지금 사야 되는 어떤 시점과 관련해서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십 년 국채 수익률 사 점 이 퍼센트가 저는 기준금리 삼 퍼센트 혹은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리는 거를 다 반영해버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장기적으로 보면은 십 년 국채 수익률 평균이 기준금리보다 한 일 퍼센트 정도 높거든요. 그러니까 십 년 국채 수익 사 점 이 퍼센트니까 기준금리 삼 점 이 퍼센트 기대한 만큼 채권 수익률이 그렇게 올라버렸다는 거죠.
음,
그래서 실제로 금리 오르면은 뭐 삼 점 이오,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릴 수도 있어요.
네.
예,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금리는 다 올릴 만큼 올랐다. 그러면서 저는 시장 금리는 떨어지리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금리, 기준금리 올린다는 것을 미리 시장 금리는 반영해버렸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렇다면 금리 인상을 만약에 그렇게 할 것이다라고 생각해도 그 전에 살만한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음, 왜냐면 채권과 관련해서는 경험들이 많지 않으시니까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의, 의문이 드는 거죠.
이, 예. 예, 그렇습니다. 뭐 채권은 거의 투자도 안 하고 또 사고 팔기도 쉽지가 않아요.
음,
그리고 저 채권 이티에프들이 있는데요. 이게 거래가 안 되거든요. <laughs> 거래량이 아주 약합니다.
약해요.
예.
그러니까 미국 국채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거기는 거래량이 워낙 활발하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미국 국채 쪽으로 가는데요. 근데 저는 미국 국채보다는 환율을 고려하면 내년에는 그 달러 가치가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뭐 국내 채권이 좀 더 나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런데 우리가 이제 말씀하신 대로는 우리가 현재 그 악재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다 반영된 것이 지금의 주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뭐 이번에 영국의 그 파운드화 급락, 그러니까 영국의 경제 위기가 갑자기 튀어나왔던 것처럼 블랙스완이 될 만한 변수들이 아직은 많이 있지 않냐.
예.
그 중에 하나가 중국 경제, 부동산 위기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예, 예.
또 뭐 남유럽, 이탈리아 국가나 뭐 이런 쪽들 어떻게 보세요?
예. 뭐 그런 문제가 어디든지 터질 수가 있죠.
음.
<laughs> 뭐 그런 거, 그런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뭐 대만 문제, 예, 이런 것도 터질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미중 문제.
이런 게 터지면은 뭐 제가 생각보다 주가가 또 한 단계 더 떨어질 수는 있죠. 예, 그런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는 그런 일이 와가지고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주식을 지금 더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음.
확실히 저평가 영역에 들어섰기 때문에.
그런 뉴스가 탁 나면 일단 가지고 있는 거 다 팔라고 <laughs> 어떤 분들은 얘기하시던데.
아닙니다. 저는 뭐, 예, 오히려 견디고, 예.
견디고 오히려 더. 음.
이십, 삼십 퍼센트 제가 뭐 여러 가지 그 가지고 있는 경제 변수에 비하면 지금도 이십, 삼십 퍼센트 저평가됐거든요.
음.
뭐 그런 일이 일어나가지고 뭐 더 떨어지면 삼, 사십 퍼센트 저, 뭐 저평가 영역에 들어서면은 정말 주식을 싸게 사라는 저는 그런 의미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지금 그 우리 한국 경제에 대해서는 그러면 거시적으로 어, 물론 미국 경제보다는 성장률이 좋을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지금 현재 나오는 지표상으로는 어쨌든 하향이라는 게 보여지고 있잖아요. 수출 지표도 그렇고요.
예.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가 있나요?
우리 경제 성장 내년에는 떨어지죠.
네.
근데 미국 경제는 이미 그 마이너스 성장했는데요. 우리 저 상반기 미국식으로 계산하면요. 미국 연율식으로 계산하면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우리 경제 성장한 겁니다. 예, 그런데 사람들이 전부 그 신문에 보면은 미국 경제보다도 일본 경제가 더 나쁘다, 유로 경제가 더 나쁘다 그러는데요. 올 상반기 일본, 유로 경제 플러스 성장했어요.
네.
미국만 마이너스 성장한 거거든요. 예. 예, 그런데 전부 그 그냥 인식이 미국은 좋다, 일본이나 유럽은 나쁘다 이런 식 했는데요.
음.
실제로 미국만 마이너스 성장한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음.
그리고 내년에도 저는 미국 경제 성장이 일본이나 유럽 전보다 더 낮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왜 이런 데이터들이 있는데 전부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데이터 좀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네, 그러니까 어, 사람들이 우리가 정확한 정보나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러저러한 그 풍문 혹은 소식, 뉴스 이런 것들에 막 자꾸 이 심리가 흔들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실수를 하게 해가, 해가지고.
아, 유럽 주가가 올해요. 미국 주가가 유럽 주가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졌어요. 세계에서 제일 많이 떨어진 주가 지수가 우리 코스닥이고 나스닥이고 그다음에 우리 코스피하고 에스앤피 오백이거든요.
아, 네.
유럽, 특히 영국 주가는요, 미국보다 훨씬 덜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최악이라고 생각하는데 미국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곳이라고.
전, 전혀 아닙니다.
아,
주가를 보면은요, 미국 주가가 더 많이 떨어졌어요.
아.
미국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했고 다른 나라 마이너스 성장 안 했어요.
여기는 뭐 계속 좋다고 좋다고 고용지표 좋다고 하니까. 근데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 뭐 강달러의 진짜 원인, 뭐 우리도 뭐 전기차 쪽이 됐든 반도체 쪽이 됐든 거기다 막 공장 짓고 막 그러니까 일자리는 계속 늘어나는 거잖아요, 미국은.
근데 그게 뭐
세계의 돈이 글로 들어가는.
세계 돈이 계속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돈이 들어가지 않으면 미국이 견딜 수가 없어요. 미국의 대순부채가 십팔조 달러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거를 미국이 지탱하기 위해서 외국 기업들 계속 들어오라고 그런 거고요. 미국 주식 채권을 투자하라고 그럽니다. 만약 그 돈이 덜 들어가면 이 달러 가치가 심각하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음.
제가 보기엔 미국 대외불균형이 너무 심화됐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통계를 보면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미국 주가, 유럽 주가보다 더 떨어졌고 경제 성장률도 올해 상반기 마이너스 성장한 거는 큰 나라 중에서 미국뿐이다. <laughs>
음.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바닥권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러나 바닥에서도 들리는 여러 가지 뉴스들로 인해서 투자자들의 심리는 흔들리면서 바닥에서 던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물론 뭐 가봐야 진바닥은 나오겠지만 어쨌든 어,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그 투자에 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멘탈 관리할 수 있는 뭐 <laughs> 방법이 없을까요?
예.
뭐.
가장 좋은 게 안 보시면 되죠.
아, 내 계좌를 덮자.
<laughs> 이런 식에는. 예, 예, 이런 식에는.
음.
그래서 제, 저 아내가 이천이십 년부터 주식 투자해가지고 요새 주식 꼴도 보기 싫다고 그러거든요. <laughs> 제가 제 아내한테 하는 말이 지금 지나치게 저평가됐다. 기다리면 오른다. 그 꼴도 보기 싫은 주식 뭘 하고 보냐. 보지 말고 기다리면 된다. <laughs>
아, 그, 그 명언인데요? <laughs> 맞아요. 지금 지긋지긋하다.
예.
그 다음에 내가 저 노후 좀 어떻게 해보려고 용, 용돈 좀 벌어보려고 했는데 온 세계 경제를 <laughs> 걱정하면서 잠 못 이룬다. 뭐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종목은 좀 축소해야 됩니다.
아, 종목은.
예. 내년에는 정말 저는 차별화 시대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떤 쪽이 좀 좋고 어떤 쪽이 좀 위험할 거라고 보세요?
특히 저, 저는 내년에는 우리 기업들, 부채가 많은 기업들, 예, 그 다음에 그 이자 보상 비율이 형편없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지금 금리도 올라기는 올랐지만은 경기가 나빠지거든요.
아, 부채.
뭐 견디기 어려운 기업들이 많아지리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각 업종에 뭐 일, 이 등까지만, 뭐 이 정도까지만 가지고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
아, 섹터의 주, 그러니까 일 대장주들.
예, 대장주들만요. 예, 예.
음, 잡, 변두리주 갖지 말고 일단 대장주에 집중하자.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참 그 간단한 것 같지만은 그 말씀을 지키기가 어려운 게 사람들의 심리가 왜 대장주는 또 가장 주가 흐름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비싸 보이거든.
예.
그러니까 지금 나는 비싸게 사고 싶지가 않고 관련해서 안 오른 바닥에서 헤매는 그런 주식을 사게 되잖아요, 보통.
예. 요새 지금 고객 예탁금도 많이 줄어들고 주식형 펀드도 조금씩 줄고 안 늘어나요.
네.
근데 저는 극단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씀 드려서 될지 모르겠으면 우리가 삼천삼백 대 주식시장에 얼마나 많이 참여했습니까?
그렇죠.
근데 주가가 이렇게 싸졌는데 지금 떠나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음.
지금 기다리시고 혹시라도 뭐 제가 생각한 지금 지수 때보다 더 떨어지면은 저는 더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돈이 없고 이미 다 물린 분이라면?
예, 돈이, 돈이 없어서 이제 문제죠. 예, 돈이 없어서.
그렇죠.
국민연금 수익률이요.
구십팔 년부터 그 작년까지 보니까 주식 연평균 수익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굉장히 높죠. 근데 국민연금 수익률이 그렇게 높은 거는요, 돈이 매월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네.
주가가 떨어지면 국민연금 계속 다음 달에 돈이 들어오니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살 수 있죠. 근데 이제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그 돈의 현금 흐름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우리는 보통 주식 투자할 때 가지고 있는 목돈 가지고 탁 사고 기다리는데 빠져버리면 이제 대책이 없는 거죠.
예, 그건 뭐 대책이 없는데요.
그럼 그렇게 대책이 없는 분들은 그냥 무대책으로 그냥 버텨야 된다.
예, 지금은 저는 무대책으로 한 종목을 한번 보셔야 된다고 봅니다.
아, 일단 그렇죠. 하긴 말씀하신 대로 뭐 부채가 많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테마, 실적이 바탕이 되지 않는 그 수급이라든가 테마로 오른 주식들 이런 것들은 좀 그렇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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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펀더멘탈이 괜찮은 주식은요,
소위 우량주들.
예,
음.
기다리면 저는 뭐 다시 삼성전자도 십만 전자 오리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오만 원 된 게 언제 십만 원 가느냐.
요새 삼성전자 얘기하면은 다들 짜증내세요.
짜증내시죠? <laughs>
<laughs> 그런데 사실은 이럴 때가 바닥을 알리는 징후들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하여튼 오늘은 우리 김영익 교수님에게서 지금은 인내해야 될 때다. 지금은 그 아주 저평가된 구간이다. 말씀을 들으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희망을 좀 갖지 않을까.
희망을 좀 가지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laughs> 사실 요새 주식 보면 너무 힘드시거든요.
그렇죠.
예.
저 너무 힘들죠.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 김영익 교수님의 그 view를 듣기 때문에 네, 항상 그 뭐라 그럴까 신뢰가 좀 갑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인사이트 함께 해주신 서강대학교 경제대학원 김영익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